안녕하세요. 정환입니다. 반만년이라고 하는 우리의 긴 역사 속에서 가장 큰 강역을 차지하고 문화를 어, 건설했던 발해의 역사문화적인 어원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먼저 우리 겨레의 숨결이 담겨있는 아리랑을 잠시 들어보신 뒤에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고구려가 역사의 전면에서 사라진 지 삼십 년쯤에, 그러니까 육백구십팔 년으로 어, 기억됩니다마는, 아, 속말말갈과 백산말갈이 에, 힘을 합쳐서 음, 대조영을 지도자로 해서 어, 나라를 어, 세웠던 어, 때부터 제십오 대 대인선 황제 이르기까지 이백이십팔 년 동안에 오경 십이 부 육십이 주라고 하는 사방 오천리에 달하는 아주 드넓은 그런 그 강역을 아, 차지하면서 아, 역사 문화를 이룩하여 왔습니다. 아, 이름하여 해동성국을 이루어서 아, 통일신라와 함께 우리 역사에 가장 빛나는 남북국 시대를 열어 젖힌 겁니다. 동사통감에 따르면 고려 태조 때 대조영을 태조영이라고 아, 이제 성을 준 거, 다시 준 거죠. 사성을 한 겁니다. 그래서 대조영이 아니라 태조영이라고 그렇게 고쳐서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 이 지구상에서 대조영의 후손임을 아, 자임하는 그러한 그 성씨가 있는데요. 아, 영순태씨와 협계태씨가 아, 그 어, 복이라고 하겠습니다. 특히 영순태씨는 제가 살고 있는 이 경산시 남천면 송백리 마리의 마을에 자리해서 발해마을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마을의 별칭을 두고 발해 문화 보존회를 연이어서 그 사업을 아주 끈질기게 이렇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 보존회장님이신 그 태재옥 선생은 향사가 있을 때 제가 더러 뵙기도 하고 같이 차나 막걸리 한 잔을 이렇게 하면서 말씀을 나누다가 보면 이렇게 눈도 좀 쑥 좀 들어가시고 이 눈두덩이 이렇게 나오시기도 하고 하더니 예사롭지 않은 강력한 인상을 주어서 제가 더러 혹시 그 회장님 말갈의 후손이라고 하는 대조영의 후손이라고 하는 그런 얘기 못 들으셨어요? 들어봤다는 겁니다. 참 한편 좀 조금 송구하기는 하더라고요. 에, 그 대조영 장군이 에, 중국의 그 길림성 돈화시 오동성에 터를 잡고 어, 동모산에 산성을 쌓고 처음으로 아, 이제 그 도읍을 정한 뒤로 결국은 뭐 그 목단강의 지린긴 더 북동쪽으로 올라간 거죠. 그래서 지금의 흑룡강성 목단강시 영안시라고 하는 데에서 자리를 잡고 거기서 사방 오천리에 해당하는 강역을 확보해서 빛나는 문화를 이룩했던 것입니다. 처음에는 말갈이라고 했다가 뒤에 다시 진단, 대진국으로 했다가 뒤에 아마 당나라 현종 때일 겁니다. 그 임금의 특사로 간 그 최훈으로 하여금 그 대조영에게 좌효 대장군, 발해군왕이라고 하는 그런 그 어떤 그 책봉을 했습니다. 그 뒤로는 계속 발해라고 하는 이름으로 공식적으로 통용이 돼서 굳어져 쓰인 것입니다.
어, 발해는 그 역사의 계승성이라고 하는 음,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에, 틀림없는 고구려의 어떤 역사적 대통을 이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온돌 문화 있잖아요. 지금도 우리는 아, 전 세계에서 유례가 없는 아파트에까지도 온돌의 어떤 그, 어, 설계를 하고 거기서 이제 주거 생활을 하는데요. 이런 온돌 문화라든가 또는 그 돌로 성을 쌓아서 치를 만드는 석성 문화, 또는 그 무덤에 그 돌로 이렇게 쌓아서 올리는 적석총 무덤, 물론 토광묘도 많이 있었습니다만은 이러한 그 문화적인 어떤 특징이나 구성원으로 보더라도 어, 속말말갈이 중심에 서고 백산말갈이 힘을 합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이게 이루어진 하나의 그 구성원들이거든요. 근데 이제 더러는 보면은 아, 발해는 지배층은 고구려 유민이, 피지배층은 말갈족이 됐다, 이루어졌다, 그렇게 말들 하기도 합니다. 그 근거는 당나라의 유학승려로 갔던 길영자, 충성충자, 영충이란 승려가 편지글에 그런 내용을 썼다는 겁니다. 그러한 내용의 그러한 글들이 유치국사라고 하는 자료에 올라서 그 뒤로는 그러한 어떤 개념들이 널리 이제 유포된 것이죠. 아, 그런데 초기에 발해의 이름을 말갈이라 했고, 특히 그 속말말갈과 백산말갈이 이제 합친 거 아닙니까? 이런 걸 고려해보고 그런 또 문화적 특징이나 언어 또는 이런 생활 풍습 이런 걸 볼 때는 이게 뭔가 좀 잘못된 역사 인식에서 기인한 그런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우리는 이런 그 발해 혹은 발해만이라고 하는 그런 이름과 관련해서 지리적 관점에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나라 이름으로는 발해고 바다 이름으로는 이제 발해, 이렇게 이제 휘돌아가는 그 만곡이죠. 어, 발해만이 되겠는데, 에, 그 산동성의 그 지리지라고 할 수 있는 아, 그 초도 아래다가 올레자 쓴 내주지에 보면은 원래 그 발해만은 원 이름이 발해만이 아니고 그게 북해였습니다. 그게 아마 기원전 그 사십팔 년인가요? 그 춘추전국시대에 오천사백 킬로미터쯤 되는 발해만의 서북쪽에서 흘러내리는 황하의 엄청난 범람으로 해서 많은 사람이 죽고 많은 그 농지가 물에 잠기고 그렇게 엄청난 아, 수재를 입었던, 또 설상가상으로 이제 그 요동반도 쪽에서 이제 요하, 지난 주번에 이제 그 요하 얘기했잖아요. 그 요하에서 그 한 천삼백사십 킬로미터인가요? 얼마쯤 되는데 그 물이 합세함으로 해서 그런 퇴적작용에 의해서 요동반도와 산동반도가 점차 그 이제 그, 아, 소위 그 대륙화되는, 그냥 무트로 바뀌는 그런 현상이 이루어진 거죠. 그게 마치 지도를 보면요, 산동반도하고 요동반도에 그 이렇게 들어와 있는 발해만이 그게 예, 꽃봉오리처럼 또는 그 이제 그 뭐죠? 그 어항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그거는 이제 그 어디죠? 그 대조영의 그 발해 왕조가 자리를 잡고 오랫동안 그 통치를 했던 그, 그 소위 그 흑룡강성 그 목단강시에 음, 있는 영안시, 거기에 경박호도 마찬가지입니다. 길이가 아, 그 목단강의 상중류에 있는 그 호수인데요. 말이 호수지 길이가 그 호수의 길이가 약 한 사십 킬로미터, 어, 물이 많을 때는 너비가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되고, 가운데 그 이제 그 뭐죠? 조수루라고 하는, 중국말로는 띠아우, 띠아우소루라고 하는데 한 이십 미터 정도의 높이가 되는데, 에, 그 굉장히 거기에는 이제, 에, 삼면이 산으로 이렇게 그 호수 주변에, 에, 둘러져 있어가지고 마치 그 이제 그 꽃봉오리처럼 어항처럼 돼 있어요. 그러니까 물소리가 멀리까지 들리고, 그 홍란녀와 농란의 전설도 거기에, 에, 전해옵니다.
이러한 이제 그 두 개의 나라 이름과 바다 이름이 있는데요. 그게 이제 그 시기적으로 보면 이 발해만이라고 하는 것은 천이십육 년입니까? 원나라 이제 쿠빌라이가 세운 왕조가 이미 구백이십육 년이 되면 발해는 마-, 망했습니다. 그러니까 발해가 먼저 쓰였으니까 아마 발해만이라는 것보다는 경박호의 그 발해가 더 시기적으로 먼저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그게 안개가 그 자욱하고 아, 폭포 소리가 들리고 물소리죠. 그러니까 그 이제 발해의 발자의 그 자원을 보면 그 옥편 같은 데 보면 바다 이름 해, 안개 자욱할 해, 물소리 해, 이 폭포 소리죠. 그러니까 이게 아마 경박호에서 중, 어, 비롯된 그런 발해가 발해만으로 와서 원나라 이후까지 쓰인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예, 듭니다. 아, 이제 그, 아, 이걸 이도로 한번 우리가 관련해서 생각해 보면요. 이게요, 발해의 발이 앞에 있는 게 이제 물소고 뒤에 있는 게 이제 힘력잖아요, 양편에. 그리고 가운데 있는 게 이제 그 발인데요. 그게 꽃봉오리 같이 이제 이렇게 불쑥 튀어나온 걸 말합니다. 그래서 이걸 합치면은 문자론적인 해석을 하면 물의 힘에 의해서 생겨난 어떤 그런 어떤 지형 지물을 말한다. 그게 이제 발인데요. 안개가 자욱하다, 또 물소리가 뭐 많이 널리 들린다. 지금도요, 발해만이 그 안개 지역으로 아주 유명한 그런 그 지역입니다. 음. 예, 하여튼 뭐, 아, 그런 걸 좀, 어, 말씀을 드리는데, 그 가운데 있는 그 이제 형성의 소리글 아닙니까? 그게, 에, 우리말로 하면 벌, 이제 그 퇴, 이제 소위 강물의, 에, 소위 그 퇴적작용으로 이제 생겼으니까 그게 이제 뻘, 벌, 펄 또는 이제 불. 지난 시간에 우리가 그 요하문명 할 때에 그 우하량에서 이제 천단에서 화토벌 위에다가 천제, 요제를 지냈다고 그랬잖아요. 비가 많이 올 때는 비가 오지 말라고 기청제를 지내고, 비가 너무 안 오면 비를 오게 해달라고 기우제를 지냈던 겁니다. 네, 이런 그 역사 문화적인 것들을 관련해서 풀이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그 동북공정 또 우리 관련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천구백구십 년 이후에 예, 발해나 고구려가 다 자기들의 어떤 중국의 지방 정권이었다라고 그런 이제 말하자면 역사 왜곡을 일삼은 겁니다. 자, 생각해 보십시오. 하여튼 그, 아, 발해의 제삼 대 문왕입니다. 넷째 그 공주였던 정효공주의 무덤에서 그 묘비명이 천구백팔십 년대에 두 차례에 걸쳐서 발굴이 됐는데요. 에, 거기 보면은 아버지 어머니를 그 딸이 황제, 황상, 황후라고 불렀어요. 어느 지방 정권이 황제와 황상과 아, 황후라고 불렀겠습니까? 또 독자적인 하늘천 다스릴통 천통이라고 하는 연호를 썼다 이 말입니다. 그렇잖아요. 또 더욱 이제 이를 갖다가 우리에게 좀 미덥게 하는 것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 제이 대 무왕 때입니까? 그, 그, 그 대무의 임금 때인데, 그 동생이 이제 그 흑수말갈을 이제 치려고 했는데 그걸 반대를 해가지고 결국은 이제 임금과 맞서서 결국은 죽이려고 하니까 도망을 당나라로 갔다 이 말입니다. 그거로 해서 그걸 감춰주니까 이 장문이라는 장군을 시켜서 요동반도에서 바다를 건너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산동 반도에 가서 등주에 올라가서 등주자는 위준을 살해합니다. 어느 지방 정권이 중앙 정권한테 덤벼들어가지고 공략을 합니까? 말이 안 되는 소리거든요. 어쨌든 요컨대 이 발해라고 하는 것은 나라 이름이면서 바다 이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안개가 자욱하고 물소리로도 그렇게 자전에 그렇게 해석이 돼 있는데요. 이런 걸 종합해 볼 때 경박호의 저수로가 있는 그러한 안개 자욱한 물소리 들리는 그 발해, 경박호의 발해로부터 발해만으로 어, 이어지게 된 것이 아닌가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그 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너무나 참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습니다. 건강하시고 이 매화꽃이 피는 이 계절에 어, 여러분들의 아름답고 행복한 봄날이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